아이들이 크기 시작하면 아이들은 부모님한테 언젠가 이런 질문을 할 때가 옵니다. 엄마, 나 어떻게 낳았어? 어, 어떤 엄마가 있냐면요. 엄마가 널 안 낳으려고 그랬는데 너희 애비가 술을 처먹고 와가지고 엄마 너 생겼어. 이런, 이런 시절에 엄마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어느 날 궁금해서 엄마에게 물어봤습니다. 엄마, 난 어떻게 낳았어? 그랬더니 엄마가 어느 집안에나 있는 그 집안의 역사에 대해서 얘기해 주셨습니다. 저희 어머니는 올해 일흔일곱이 되셨습니다. 아버지는 일흔아홉이요. 음, 어머니는 아버지를 부를 때 여보, 누구 아빠, 당신, 자기 이런 단어를 전혀 쓰지 않으시고 인간이라는 단어를 많이 쓰셨습니다. 참으로 아름다운 단어죠. 그렇지만 인간 앞에 뭐가 들어갈까요? 이 인간, 저 인간. 저는 아버님 성함이 저 인간인 줄 알았습니다. 엄마가 열여덟에 시집을 오셨대요. 뭐 순서지를 보면서 우리 변정수 씨가 일찍 결혼을 했다고 해서 얼마인가 봤더니 어, 스물, 스물하나.
어, 그래도 빨리 갔다.
그렇죠? 그런데 저희 어머니는 열여덟에 이제 결혼을 하셨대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했냐고 이렇게 여쭤봤더니 양가 사이에 그 할아버님 두 분이 친구셨는데 이제 술을 잡수시다가 술이 취하시니까 이런 얘기가 자연스럽게 나온 거죠. 자네 딸 우리 아들 주세. 근데 이제 외할아버지가 술이 많이 취해서 그러세 그래가지고 결혼이 됐다는 거죠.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슬픈 새는 그러세 같습니다. 그러세. 엄마의 의지도 전혀 상관없이 결혼을 한 거죠. 음, 어머니는 결혼하는 날 알았대요. 저희 아버지가 청각장애가 있으신 걸요. 그리고 시어머니가 두 번째 시어머니. 그리고 시댁 식구는 열두 명이 있더랍니다. 어머니는 도망가기로 하셨대요. 도망가려고 눈치를 탁 보는데 덜컥! 어떻게 됐을까요? 애가 생긴 거죠. 엄마는 얘만 낳고 도망가야지 라고 생각을 하시고 도망가려고 그러는데 덜컥! 또 애가 생긴 거죠. 어머니는 이렇게 생각을 하셨대요. 하나는 외로울 거야. 둘이 벗하라 그러고 그러고 도망가야지. 덜컥!
덜컥 덜컥. 그래서 이제 다섯째가 된 거였었어요. 그런데 이제 그때 보니까 이미 아들은 하나, 딸은 넷이 된 겁니다. 제사는 일 년에 두 번. 그래서 이제 어머니는 큰아들에 대한 걱정이 생긴 거예요. 딸들은 결혼하면 제사를 지낼 것도 아니고 소용이 없다고 생각이 들고, 그래서 아들을 하나 더 낳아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셨대요. 왜냐? 제사 지낼 때 큰아들을 돕게 하기 위해서죠. 그래서 저는 사랑받기 위해서 태어난 게 아니라 제사 돕기 위해서 태어난 거죠. 여러분, 그 유명한 노래가 있지 않습니까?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이런 노래를 들어야 되는데 당신은 제사 돕기 위해 태... 저는 이제 제사를 돕기 위해서 어머니의 그 명을 받들고 태어난 거죠. 그래서 어머니는 항상 제가 어렸을 적에 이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창욱아, 엄마 얘기 잘 들어. 누구 애비는 없다고 생각해. 누구 애비는 없어. 형을 항상 누구로 생각하라고요? 아버지. 뭐 사방에서 답이 나오네요. 사방에서 저희 집의 사정을 너무 잘 아셔요. 형을 항상 너는 아버지라고 생각해. 그래서 저에게 있어서 저는 항상 아, 형은 아버지 대신이구나. 그리고 나는 형을 도와서 제사를 잘 지내야 되겠구나. 이게 저의 엄마에 대한 첫 번째 인식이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자라면서 저는 뭘 하나 알았냐면, 엄마가 버스를 타실 때 자꾸 어떤 핑계를 대시면서 숫자로 타시는 거예요. 글을 보지 않고요. 그리고 저는 제가 초등학생이 되고 알았습니다. 엄마가 글을 모르신다는 사실을. 처음에는 그게 살짝 충격이었는데 성적표가 나오면서부터는 삶은 새옹지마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엄마가 글을 모르시는 게 이렇게 감사한 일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성적표가 나올 때마다 조작을 한다든지 성적표가 안 나왔다고 한다든지 자꾸 이런 방법을 써가면서 아, 엄마가 나의 삶에 간섭할 수 없는 게 좋구나 라고 생각을 했죠. 그리고는 자꾸 엄마에게 사기를 치기 시작했습니다. 그걸 전문 용어로 뜀땅이다 라고 하죠.
음, 청소년이 되면 돈이 필요하기 시작합니다. 엄마가 모르는 돈. 그래서 이제 자꾸 얘기를 했죠. 엄마, 나 사전 사야 돼. 영한사전. 돈 줘. 그래서 엄마가 응, 뭐, 뭔, 뭔 사전? 응, 사. 그리고 이제 한 일주일이 지나면 또 돈이 떨어지잖아요. 그럼 엄마, 나 사전 사야 돼. 저번에 안 샀어? 뭐, 뭐 영한사전? 이번엔 한영사전이야, 엄마. 또 필요해. 그리고는 또 시간이 지나서 엄마, 나 이번엔 프라임 사전을 사야 되겠어. 뭐 자꾸 사. 엄마가 모르니까 그러는 거지. 영한, 한영, 프라임 다 필요해, 엄마. 그래서 그때 제가 엄마 표정을 살짝 봤더니 제가 그때 당시에는 엄마를 잘 속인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엄마가 아셨던 것 같아요. 아들이 엄마를 속이는 걸. 아들이 속이니까 엄마가 속아 넘어가신 것 같아요. 그리고는 어, 저는 공부를 좀 못했습니다. 제가 쓴 책에 보면 어려운 가정 형편에 공업고등학교를 진학했고 라고 써져 있는데 뻥입니다. 어려웠지만 공부 못해서 그냥 공고를 가게 됐습니다. 그리고는 저는 아무 생각이 없이 그냥 아이디, 제 어떤 신분 이것이 필요해서 대학 시험을 봤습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여러분의 바람대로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저는 재수를 해서라도 아이디, 제 신분증을 얻고 싶었습니다. 사람들은 어떤 세계에 들어갈 때 자기의 아이디가 필요합니다. 신분증. 너 누구야? 라고 할 때 저 대학생이요. 저요? 저 누구예요? 저는 그게 필요해서 전문대학을 재수를 했습니다. 그리고는 어떻게 됐을까요? 또 여러분이 기도해 주셔서 남의 집 귀한 자식이 떨어졌습니다. 그리고는 스물한 살에 하면은 안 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그 안 좋은 생각에 결정타를 미친 건 뭐냐면 엄마가 나를 부끄러워한다라는 것을 느꼈기 때문이었습니다. 엄마가 되게 저를 부끄럽게 생각하시고 남하고 좀 비교를 하셨거든요. 그런 거 있잖아요. 엄마들 그냥, 그 그냥 엄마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하잖아요. 이렇게, 어? 우리 집안, 저, 저, 음, 저, 저, 어, 행옥이, 행옥이, 행옥이는 이번에 저, 저 서울에 그 연대 들어갔어요. 아주 제, 제, 그럼 이제 저는, 아, 엄마 친구 아들은 연대 갔다는데, 그리고는 이제 스물한 살에 안 좋은 생각을 한 거죠. 그리고는 제주도의 바닷가 탑동이라는 데 갔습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빠지려고 이렇게 앉아 있었는데 저쯤에서 한 젊은 여성이, 저는 앉아 있었고 그 여자는 서 있더라고요. 위아래로 한복을 입고 있었고 머리는 짧았고 이십 대 초반의 젊은 여성이었습니다. 이 여성은 바닷가를 뛰어들려고 하는데 겁이 나나 봐요. 여자였어요. 치마로 자기 얼굴을 이렇게 가리더라고요. 그랬더니 얇은 치마가 또 있었고, 그리고는 뒤로 살짝 젖히더니 툭 하고 바다로 떨어졌습니다. 앞을 봐도 옆이 보이죠? 그래서 제가 어! 이랬는데 영화의 한 장면처럼 완전한 영상이 있었는데 공중으로 툭 뛰어들더니 안개처럼 사라져버렸습니다. 그리고 바다에 봤더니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시간은 새벽 두 시. 그 순간 저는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안 무서운 데서 죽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죽기는 죽을 건데 <laughs> 이렇게 무서운 데 말고 조금은 안 무섭고 편안한 데에서 죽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운명처럼 <laughs> 살아남았습니다. 음, 여러분, 엄마가 나를 부끄럽다라고 느낄 때 다른 집 애랑 비교할 때 아이는 자존감이라는 게 떨어지는 거래요. 내 존재가 소중하다는 마음. 그리고 저는 이제 엄마하고 사이가 멀찍해진 채로 그냥 군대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는 군대에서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너무너무 힘든데요. 어느 날 대민지원이라고 농사 짓는 것을 도와주러 갔는데요. 남자는 군대에 가서 사람 되는 경우가 간혹 있거든요. 저는 어렸을 적에 엄마한테 뭘 사달라고 해요. 엄마, 나 신발 사줘. 그거 신발, 브랜드 있는 거. 나이스. 사줘. 그럼 저희 엄마는 그래, 사줄게, 창호가. 이러는 게 아니라 음메, 응, 응, 빕새가 황새 걸음을 걸으면 가랑구가 찢어져 버려. 그러면 저는 이제 그때부터 말을 안 하고 입을 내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입이 많이 나와버린 거예요. 그리고는 이제 애들이 가장 많이 하는 투쟁이 뭡니까? 엄마한테 삐지면 밥 안 먹고 방에서 안 나오고 말 안 하고 며칠이고 엄마가 사줄 때까지 절대. 그래가지고 입이 자꾸 나온 거예요. 아, 이렇게 자랐는데 뭐 애들이 뭐 그런 거 알겠습니까? 근데 군대를 갔는데 좀 많이 맞았어요. 힘들고 농사하는 게 힘들더라고요.
저희 어머니가 어금니가 양쪽이 다 없으신데요. 그래서 홍시를 되게 좋아하셨어요. 강화도에 갔더니 제주도하고는 다르게 그 홍시나무가 엄청 크게 저게 수백 개가 달려있는데 너무 힘드니까 희한하게 엄마 생각이 나더라고요. 네. 힘들면 아빠 생각이 나지 않더라고요. 더 힘들거든요. 힘들면 엄마 생각이 나요. 그래서 몰래 전화를 좀 할 수 있겠냐고 그 주민한테 이거 전화 좀 할 수 있겠습니까? 그랬더니 아, 하래요. 그래서 수신자 부담으로 전화를 했어요. 선임들 몰래 했고 저쪽 끝에 감나무에 홍시가 수백 개가 걸려있고 저는 여기서 숨어서 이렇게 전화를 하고 있었죠. 근데 엄마가 전화를 딱 받으신데 엄마 목소리가 이러시거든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근데 순간 엄마 목소리가 들리고 감나무가 보이는데 저 감 하나하나에 제가 잘못한 게 하나씩 다 걸려있는 거예요. 신발 안 사준다고 말 안 한 거, 영한사전 빈땅 친 거, 뭐 별게 다 걸려있는 거예요. 근데 엄마들이 본능적으로 알더라고요. 아들 군대 보내고 나면. 막둥이냐? 근데 제가 음, 음. 그러니까 저희 어머니가 원래는 엄마가 울거든요. 근데 그날따라 엄마가 안 우시고 우냐? 근데 엄마가 우냐? 그러는데 갑자기 감나무에 내가 잘못한 모든 사건과 엄마의 목소리가 겹쳐서 할 말을 잃고 뭐 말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마디 했습니다. 엄마 감 좋아하잖아, 이씨. 그리고 나머지 전화를 어떻게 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는 그 해에 첫 월급을 받았습니다. 육천칠백 원이요. 헌금을 칠백 원을 하고 나머지 돈을 전부 봉투에 넣어서 엄마한테 보냈습니다. 엄마, 제 첫 월급이에요. 아, 군대 와서 힘들게 벌었습니다. 아버지랑 꼭 감 사드세요.
전역을 하고 아, 집에 가서 어느 날 이렇게 서랍 같은 걸 열었는데 제가 군대에서 보낸 편지가 순서대로 이렇게 쫙 있더라고요. 포장지부터. 그래서 제가 뭔 말을 썼나 하고 궁금해서 첫 편지를 열어보니까 거기에 돈이 들어있는 거예요. 오천 얼마인가 들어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는 엄마가 하는 말에 대해서 아니요, 안 돼요, 왜요, 못해요, 그런 말을 그 이후로는 거의 안 해본 것 같아요. 그래서 군대가 갔다 오고 나서 엄마하고 사이가 조금 이제 달라졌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엄마하고 소통을 좀 해보고 싶어서, 엄마, 나 이제 일하니까 말일이 되면 돈을 좀 보낼게. 맛있는 거 사잡수셔, 엄마. 그럼 저희 엄마는 막둥아, 엄마 고맙다. 잘 쓸게. 이러면 되는 거 아닙니까? 간단하잖아요. 고맙다, 잘 쓸게. 딱 두 마디. 저희 엄마는 고맙다는 얘기를 안 하셔요, 그냥. 뭐단디 보내냐? 음, 창호가 그 뭐단디 돈을 보내. 엄마는 다 살았어. 삼 년 살면 뒤져버려. 너나 써. 그리고 저희 엄마 전화의 특징은 본인 얘기 끝나면 전화를 그냥 <laughs> 끊으신다는 거예요. 남 말을 안 들어요. 듣고 마치고 마감을 해야 되는데 왜 엄마 얘기만 하고 끊어! 그리고는 전화 끊어버려요. 또 아버지 그 칠순 때는 또 엄마 그 금강산 한번 갈까? 나이 더 잡수시기 전에 엄마 아버지랑 뭐단디가 짱호가 엄마는 다 살았어. 이 년 살면 뒤져버려. 끊어! 그리고 또 제 얘기는 끝나지도 않았는데 꽉 끊어버리는 거예요. 아, 제가 이게 뭔 뜻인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돈으로 달라는 건가? 아니면 진짜 취소를 하라는 건가? 그리고 고민하고 있는데 누나가 넷이 있잖아요. 오 분이 지나니까 셋째 누나가 전화가 바로 오네요. 여보세요? 그랬더니 아, 창우가 나 셋째야. 뭐, 왜? 누나 목소리 왜 안 좋아? 그랬더니 아, 우리 딸들 너 때문에 너무 힘들어. 아, 엄마가 방금 전에 전화 오셨다고. 우리 막둥이 아들이 어? 금강산 보내주는데 니들 딸년들은 밥 먹고 똥만 싼다는 거야. 배 아프게 나눴더니 아주 그냥. 제가 시간을 계산해 보니까 엄마가 뭐단디를 끊자마자 내용은 없고 욕만 하고 끊고 욕, 에라이 욕 자랑, 욕 자랑, 욕 자랑. 전화를 오 분 안에 다 끝냈더라고요. 전 그날 처음 알았습니다. 뭐단디라는 말은 금강산 예약하라는 뜻이라는 걸.
그 뭐단디는 계좌이체 바로 해라. 많이 해라. 제가 엄마, 그게 뭐단디가 무슨 말이야. 나는 그 말을 못 알아먹겠어. 하시고 싶은 것이 있으면 엄마 정확하게 얘기를 해주셔. 그래야 아들이 알아듣고 할 수 있는 거는 하는 거지. 그래? 창우가, 그럼 엄마는 그 안경을 하나 하고 싶어. 안경. 싼 거 해버려. 엄마, 그 안경이 싼 게 어딨어. 나이 잡수시고는 안경 다 좋은 거 하는 거래, 어른들은. 뭐단디 좋은 거를 해. 노인네들이 추접스럽게 그거를 몇 애들을 쓴다고. 근데 창우가, 엄마는 그걸 알아야 돼. 그 눈 밑에 알렉스가 있어. 알렉스. 제가 알렉스가 뭔지 생각을 많이 해봤거든요. 이게 여기, 여기 안경 테가 닿는 부분에 알레르기가 있는 분이 있대요. 금속 알레르기. 그래서 이제 안경집에 가서 사장님, 엄마가 알러지 있으시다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했더니 테를 금으로 하면은 알러지가 없다는 거예요. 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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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 근데 금 도금은 안 된대요. 그냥 금, 그냥 금, 금. 그래서 제가 해주세요, 해주세요. 그래서 이제 뭐 이것저것 뭐 안경 뭐 했더니 돈이 꽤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엄마하고 사이가 엄청 좋아지더라고요. 여러분, 어, 어머니들이 저희 엄마처럼 야, 그걸 뭐를 그렇게 사냐? 그거 더 사와라 라는 뜻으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야, 네 식구나 돌봐. 뭐 엄마한테 뭐 엄마 다 늙었는데 뭘 자꾸 엄마한테 와. 이거는 자꾸 와라. 음, 자꾸 와라 그런 뜻이죠. 여러분, 한국 사람들은요, 부끄러움이 조금 많대요. 특별히 옛날 부모님들이요. 힘들게 애 낳고 힘들게 애 키웠지만 본인이 원하는 거 자존심 때문에도 아니면 자식들 배려해서라도 원하는 거 제대로 얘기 못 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말도 항상 거꾸로 하고요. 네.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 엄마하고 아버지하고 계속 싸우시는 거예요. 그리고는 어느 날 엄마가 전화 와서 다짜고짜, 여보세요? 장우가, 예 엄마. 엄마 이혼할까? 그래서 제가 엄마 이혼해버려! 아빠는 이혼해버려야 돼! 그래야 정신 바짝 차리시지. 그랬더니 엄마가 어, 알았어. 그리고 전화를 <laughs> 엄청 힘없이 끊으셔요. 그리고 또 오 분 있다가 셋째 누나한테 전화가 와가지고 우리 막둥이가 나보고 이혼을 하라고 했다고 <laughs> 섭섭하다고. 제가 아, 나 엄마가 이혼한다고 그러니까 내가 하라고 그랬지. 내가 무슨 뭐. 아, 엄마가 말을 거꾸로 하시는구나. 옛날 분들일수록 말을 거꾸로 하세요.
그러니까 그 언어를 잘 이해할 수 있으면 부모님하고 소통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 어머니와 어떤 관계를 맺고 계십니까? 그리고 여러분은 누군가에게 또 어떤 어머니이십니까? 어머니가 계셔서 아, 지금 저희 모든 아들과 딸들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어머니에 대해서 감사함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